자, 탄젠트 함수의 정의로부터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지 생각해 봤고, 그 그래프를 통해 이제 탄젠트 함수가 가지고 있는 기본 성질을 쭉 정리해 볼 차례인데, 이 우선 정의역 치역 얘기부터 좀 하겠습니다. 탄젠트 함수의 정의역은요, 어떻게 될까요? 자, 세타의 값이 일일 때, 즉 세타의 값이 이분의 파이일 때나 아니면 세타의 값이 이분의 파이로부터 플러스 파이 또는 마이너스 파이 될 때마다 이 각 세타의 동경의 위치는 y축 위에 있게 되죠. 자, 그때 그 동경하고 단현의 교점의 x좌표, 즉 코사인 세타의 값이 제로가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그때마다 분모가 영이 되면서 세타에 대한 탄젠트 함수의 값이 정의가 되지 않고, 자, 그럴 때마다 보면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를 봤을 때 그래프가 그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값들 제외하면은 다른 모든 실수 세타에 대해서는 함수값 잘 존재하면서 그래프가 잘 그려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세타의 값이 일일 때 제외 탄젠트 세타의 값 다 정의되고, 그래서 이런 수를 제외한 실수 전체의 집합이 탄젠트 함수의 정의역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치역 얘기 바로 갈게요. 어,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는 위로도 그리고 아래로도 끝없이 뻗어간다 그랬죠? 그게 의미하는 바는 뭔가요? 자, 이 탄젠트 함수의 값으로 모든 실수가 다 출력된다. 그래서 탄젠트 함수의 치역이 실수 전체의 집합이란 걸 의미하죠. 그 내용 그래프의 모양 보면서 정리 가능하겠고, 자, 그러면서 사인 코사인 함수 때처럼 우리 정의역의 원소를 나타내는 이 문자를 갖다가 세타 대신에 x라고 표시하면서, 자, 계속 얘기 이어갈게요. 그 다음으로는 여기 있는 식을 보겠습니다. 이 식은 앞서 각변환 파트 때부터 봐오던 식인데, x의 값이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그런, 자, 이 식의 값이 정의가 안 되는 x값 제외하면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탄젠트 함수에 대해서는 이런 식이 성립한다 그랬는데, 이 식으로부터 우리 뭘 생각할 수 있죠? 사인 함수 때처럼 탄젠트 함수는 기함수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고, 자, 연이어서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가 원점에 대해 대칭이겠다는 것까지 식으로부터 생각할 수 있는 거 맞죠? 그래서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는 원점에 대해 대칭 이동시키면은 원래 모습 그대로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기함수에 대한 내용도 챙겨보는데, 자, 또 이런 식도 성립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파이 간격으로 탄젠트 함수의 값이 계속 같은 값이 되풀이되겠다 그랬는데, 그 내용을요, 이 식을 형태를 좀 바꿔가지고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탄젠트 x의 값이나 탄젠트 x 플러스 파이의 값이나 탄젠트 x 플러스 이 파이의 값이나 탄젠트 x 마이너스 파이의 값이나 뭐 다 같겠다. 이런 식으로 식의 의미를 해석해 볼 수 있겠고, 자, 이 식을 보면서도 파이 간격으로 탄젠트 함수의 값은 되풀이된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는데, 그러면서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를 보면은 파이 간격으로 자, 같은 모양이 계속 되풀이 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파이 간격으로 보나 이 파이 간격으로 보나 삼 파이 간격으로 보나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는 같은 모양이 되풀이 되는데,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이런 값들 중에 제일 작은 양수는 파이니까 자, 탄젠트 함수의 주기는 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내용 정리하고요. 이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도 주기 함수지만 그때랑은 주기가 다르죠. 자, 탄젠트 함수는 주기가 파이인 주기 함수고, 그 다음에 점근선에 대한 내용 정리하는데 또 사인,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에서는 점근선을 찾아볼 수 없었죠. 자, 근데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에서는 점근선을 주기적으로 계속 찾아볼 수 있고, 특히 우리 x는 이분의 파이라는 직선에 대해 자세히 얘기를 했었는데, 자, 이 직선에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가 한없이 가까워진다라 그랬죠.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는 이 직선과 만날 일은 없지만 이 직선에 한없이 가까워지면서 x는 이분의 파이라는 직선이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의 점근선이다 그랬는데, 그 파이 간격으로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가 같은 모양이 계속 반복되면서 자, x는 이분의 삼 파이, x는 이분의 오 파이, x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등등 이런 직선에도 탄젠트 함수 그래프가 한없이 가까워지는 모습 관찰할 수 있고, 자, 그래서 이 그래프에서 점근선은 무수히 많은데, 자, 그걸 갖다가 일반화해서 표현하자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이렇게 점근선에 대한 내용까지 정리해 보면서 이 그래프의 모양만큼이나 여기 적혀있는 함수의 성질도 사인, 코사인 함수 때랑은 많은 게 달라요. 정의역도 그냥 실수 전체 집합 아니죠. 이런 수를 제외한 실수 전체 집합이고, 또 치역은 이번엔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서 이 함수값에서 최대값, 최소값 얘기해봐라 라고 하면 사인, 코사인 함수 때는 일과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얘기하면 됐었는데, 자, 지금 탄젠트 함수에 대해서는 최대값, 최소값이 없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치역이 실수 전체 집합이니까요. 자, 그러면서 주기도 탄젠트 함수는 이 파이가 아닌 파이고, 그리고 그 점근선도 사인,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에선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에선 점근선이 주기적으로 계속 등장해요. 자, 그래서 이 내용, 그 이전의 내용과 헷갈리지 않게 잘 정리해 두면서 이제 자, 추가적으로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에 찾아볼 수 있는 대칭성에 대한 얘기 정리해 보고 이제 다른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